드디어, 드디어 사러 갑니다. 녹화, 녹화 시작. 드디어 사러 갑시다. 아, 너무 오래 기다리게 해서 미안해요. 나도 힘드니까 좀 이해해주세요. 나도 되게 많이 힘드니까. 가격 정리부터 마지막으로, 마지막 가격 정리. 마지막 가격 정리. 이거 녹다미님 거 먼저 한번 올려놔 볼게. 오억 천칠백칠십, 육억 오백삼십, 이억 삼천. 하나, 둘, 셋, 넷. 이태양 팔억으로 올려놔 볼게요. 사억 오천, 이억 칠천, 오억 사천, 삼억 오천, 삼억 육천, 일억 이천. 투수가 사십이억이 됐네요. 다시. 음. 자, 다시 오억 이천, 이억 구천. 타자, 타자편 이억 구천, 육억 천, 삼억 이천 정도 잡아주고, 사억 천팔백, 사억 육천 육백, 칠억 삼천사백. 잠깐만. 아, 역시 저기는 안 되겠다. 우리, 우리 녹다미님 거 이태양은 안 되겠다. <laughs> 이태양은 안 되겠다. 진짜 죄송해요. 녹다미님 거는 죄송합니다. 오래 오랫동안. 아, 근데 이거 꼬가님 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가격? 어려울 수 있어. 잠깐만. 범범님께 타자에 범범님 거 이병규 있잖아. 이거 임경완 좀 내려놓을게요. 임경완 내려놓고 범범님 거. 잠깐만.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따. 응? 아, 이거 어렵다. 정대현 가격 얼마로 바뀌었는데? 어, 몇, 몇, 천만 원 차이 안 나잖아. 이억 뭐 천만 원 차이 나는데 뭐. 아우, 진짜 또 어렵다. 꾸가님 거 빼야 될 것 같아. 그치? 이거 후보예요, 후보. 선발 여섯 개라고 여섯 개 다 계산하겠습니까? 다시 한번 계산해볼게. 투수편 오억 천칠백, 육억, 이억 삼천, 육억 천, 이렇게 여기까지가 투수가 시, 선발이 십구억이고 사억 오천, 이억 칠천, 둘, 셋, 오억 사천, 삼억 오천, 일억 이천, 삼십육억 팔천칠백, 삼십육억 팔천칠백 정도 나오고, 타자편 오억 이천, 이억 구천, 육억 천. 아니야, 될 수도 있어. 삼억 이천 정도. 아직 희망을 버리지 마. 칠억 삼천사백, 이억 사천칠백, 구천육백까지. 삼십칠억 플러스 삼십육억 팔천칠백 하면 삼십, 칠십삼억 팔천팔백 돼. 어? 왜 나 뭐 계산 잘못했어? 아, 오억 안 됐어? 계산? 아. 자, 그래도 일단, 일단 타자진은 거의 완성이 됐잖아. 그지? 타자진은 지금 완성이 된 상황이야. 타자진 일단 삽니다. 타자진 일단 사겠습니다. 타자진 이 정도 가격이면 진짜 타협 잘 봤어. 인정? 어? 오억 이천, 이억 구천, 육억 천, 삼억 이천, 사억 이천, 사억 칠천, 칠억 사천, 이억 오천, 오억 구천육백. 오케이. 타자진 이거면 심정수가 괜히, 아니야, 심정수는 꼭 사고 싶어요. 심정수는 꼭 사고 싶은데 지금 조금 무리하는 건 이제 레전드 이호준이죠. 아, 불펜 여섯 명 계산했어? 알겠어, 알겠어. 잠깐만. 자, 일단 타자진은 사러 갑니다. 다 계시죠, 여러분? 갑니다. <laughs> 파이팅! 계산 잘 맞길 바랍시다, 우리. 자, 범범짜오님, 이병규, 삼 강 오억 이천. 어? 가격 떨어졌어. 이거 맞아요? 사억 구천팔백만 원? 사억 구천팔백만 원 맞아요, 범범님? 아, 레전드는 좀 쓰고 싶긴 했어. 오케이, 삽니다. 사억 구천팔백만 원 구매 완료. 데이비스. 데이비스 추선 누구 거예요? 이글스님 계신가요? 이글스님 추선 사 강 이억 구천. 이글스님 계신가요? 이글스님? 오케이. 이억 구천오십만 원 맞나요? 이억 구천오십만 원? 이거 하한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오케이. 축하드리고요. 자, 심정수. 심정수 추선. 아, 근데 왜 심정수 추선이 왜 안 팔릴까? A, A 등급이라 잘 안 팔리나? 육억 천만 원 삽니다, 이거. 칠칠사칠님, 이거 삽니다. 삽니다.
오케이, 삽니다. 어? 뭐가 하한이 아니야? 아, 심정수는 타올이 좋아서? 심정수 하한 아니라고? 아니야, 하한가 맞는데? 하한 맞는데 왜? 하한가 맞는데 왜? 에이, 왜 그래? 아, 깜짝 놀랐잖아. 김성한. 깐깐님 계십니까? 김성한. 사카. 어? 어, 이억 구천칠백까지 떨어졌어. 깐깐님 계십니까? 깐깐님? 이구칠사. 이구칠사 없는데? 형, 저 윤석민 팔렸어요. 어, 괜찮아요, 닌게님. 이구칠사? 이구칠사? 이구칠사 맞아, 이거? 깐깐님? 삽니다, 이거. 깐깐님. 이구칠사. 오케이. 축하드리고. 구오기님, 이종범 계십니까? 구오기님 계십니까? 구오기님, 이종범 사 강. 얼마? 얼마에 올렸어요? 사일육사로 올리면 될 것 같은데, 사일육사? 아, 사일육삼이에요? 이거? 사일육삼으로 올린 거 맞아요? 오케이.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신명철 오팔팔이 님. 이거는 솔직히 내가 진짜, 아, 박정태 너무 쓰고 싶었는데. 영길님, 저 한용덕 방금 팔렸어요. 아, 축하드려요. 신명철. 얼마? 사억 육천육백? 하한가 맞죠? 삽니다, 이거. 삽니다. 오팔팔이 님. 오케이. 축하드리고요. 자, 민영님 계시죠? <laughs> 민영님. 민영님 계시죠? 칠삼사오. 칠삼사오 맞죠, 이거? 칠삼사오 맞죠? 오케이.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 한화 최공님. 한화 최공님 계십니까? 한화 최공님? 이사칠사? 한화 최공님? 안 계신, 아, 오케이. 이사칠사 맞죠? 삽니다. 오케이, 삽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 대답하시는 분들 네라고 대답하시면 안 돼요. 대답하, 대답하실 때 네라고 대답하지 말고 내가 이사칠사 맞죠? 라고 얘기하면 네, 이사칠사 맞아요 라고 이렇게 대답하셔야 됩니다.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자, 이만수 추선 사 강 얼마?
수선 사 강. 오억 구천육백육십? 오억 구천육백육십? 이거 맞아? 선? 핸드폰 게임이에요. 피씨로도 가능합니다. 이거 맞아, 선? 오억 구천육백육십. 오억 구천육백육십. 오케이. 축하드리고. 자, 타자는 다 샀습니다. 자, 타자 다 샀습니다. 자, 자, 타자 갑니다. 자동 라인업. 자! <laughs> 자동 라인업 갑니다. 어? 지명타자가 김성한 됐어. 그럼 삼루수는 누구야? 삼루수 어디 갔어? 아, 황재균 뭐야? 뭐? 아, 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씨. 이렇게 가야지. 이렇게 돼야지, 이렇게. 딱! 일 번 타자 이종범, 이 번 타자 신명철, 삼 번 타자 이호준, 레호준, 사 번 타자 심정수, 헤라클라스, 오 번 타자 이만수, 헐크. 아, 이거, 이거 바꿔야 되는데. 다이아 없는데. 나중에 바꿔야겠다. 그런 거는. 데이비스도 좋고.
원스 도파인님 일개 돈 길이.
아, 좋다. 좋네요. 그죠?
쌌다.
싸다. 코치 효과 일일 뭐냐? 코치 효과 일일 뭐야, 이거? <laughs> 어, 뭐지? 근데 진짜? 왜 코치 효과 이렇게 받았지? 아, 여기 투수 코치밖에 아직 안 됐구나. 타자 코치가 아직 이거 시니어예요. 아, 포수랑 지명이랑 교체? 알았어. 어, 이거 아니잖아. 포지션 교체해야 되지? 포지션 교체. 포지션 교체. 됐지? 아, 네, 민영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됐죠, 여러분? 크, 이쁘네. 포수 송구가 좋은 분? 네, 그게 그거야. 어, 라인업, 라인업은 진짜 뒤, 박살 나는데? <laughs> 라인업은 박살 나요. 자, 투수 사러 갑니다. 얼마 남았니? 삼십육억 남았어요. 삼십육억? 이천오백만 원 남았는데, 잠깐만, 애매하다. 자, 일단 하나씩 한번 사봅시다. 박찬호. 스탯을 어떻게 짜? 레벨 일인데 다. 박찬호, 추선. 자, 간님 계십니까? 간님? 어, 알겠어, 알겠어. 간님 계십니까? 간님? 간님 안 계세요? 오케이, 간님 계시고. 사카, 얼마예요? 얼마에 올리셨습니까, 간님? 윤석민이랑 한용덕 팔렸다고? 윤석민이랑 한용덕? 그럼 개투 또 구해야 돼?
자, 가님 얼마에 올렸습니까? 자, 임다님 최동원 사구칠이, 사구칠이, 사카, 사구칠이, 오케이. 사드립니다. 축하드리고요. 최동원, 최동원 갑니다. 무적 임다님 육공오삼 몇 가? 사 강. 육공오삼 갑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아까 참새님 거 사드렸고 돈이 이십오억 남았어. 자, 선발 사야 된다. 이상목, 도로대호님 계십니까? 도로대호님? 도로대호님 계십니까? 이겁니까, 이거? 이억 삼천칠백만원? 이거 맞죠? 삽니다. 오케이. 축하드리고요. 잠깐만, 이거. 요거는 잠깐 보류할게요, 여러분. 요거 잠깐 보류합니다. 요거 잠깐 보류할게요. 자, 몽키님, 이재우 있습니까? 몽키님, 이재우. 몽키님 계십니까? 몽키님. 오케이. 너무 축하드리고요. 몽키님, 어, 몽키님 안 계신데요? 오케이. 이거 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응원대장님. 그거 아까 사드렸고. 농아님 계신가요? 농아님? 정대현. 농아님? 정대현. 몇, 무슨 시즌이죠? 공육인가요? 공구, 공구인가요? 십삼 국대. 십삼 국대. 육하. 이팔사육. 이팔사육 축하드립니다. 이팔사육. 어, 이거 하한가 아닌 것 같은데. 이팔사육. 기다려. 아, 아, 하한가 맞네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의심해서 미안해요. <laughs> 자, 진해수, 호잉님. 진해수. 아, 비싸다. 진해수 사 강. 오억 사천. 자, 호잉님, 오억 사천. 잠깐만, 지금 돈 얼마 있니? 십오억? 괜찮아. 아직 괜찮아. 진해수, 오억 사천 맞아요? 오억 사천이백팔십? 하한 아니라 할 때 겁나 당황했어? 아, 뭐 아닐 수도 있지 뭐.
칠인백님 땡쿠.
오케이. 오억 사천이백팔십 축하드립니다. 다음. 윤석민이랑 한용덕 팔렸다고요, 여러분? 지금 돈 얼마 남았어? 십억 남았어.
이 다 팔렸어? 윤석민이랑 한용덕? 네, 녹화 중입니다. 잠깐만. 추선 박동희? 뭐 개투? 선발? 잠깐만 기다려봐요. 잠깐만, 이거 닌게님이랑 마루루님 이거 다 팔렸다고 했어? 아, 닌게님도 팔렸어? 닌게님 팔렸어요? 어, 닌게님 팔렸어? 그럼 한 자리 비네. 한 자리 빕니다, 이거. 삭제. 마무리 구대성 구매 완료했어요. 잠깐만. 복잡해진다. 지금 이 두 분 거 날라가서 복잡해집니다. 한 자리 비어요. 공구수의 유동원? 말고 없어? 자, 개투 한 자리 비어요.
지티닝겐 지티일공공 점 지티롯데 브이쓰리님 땡쿠.
양식. 본인이 지금 팔고 있는 개투.
꼬가 지티농아 홈런빵빵군단 야구는 케이비오 연님 땡쿠.
선수, 자, 일 번 선수 이름. 이 번, 음, 카드 종류, 시즌.
지티 하주좋아요 난다이노스 부처하나팬 박태현 감독 엔씨 진혁 온세사 하유 지티케이 라온 열두 시 가되면은 녹담이 지래프님 땡쿠.
삼 번 강화 등급. 사 번 가격. 빨리, 빨리 댓글 달아주세요. 한 이 분만 볼게요. 빨리 봅시다.
브이십이 우승 김종길 보호 김종보벌레 한방이라고요 현유아이번님 땡쿠.
개투 한 자리 빕니다. 열두 시 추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 오늘 늦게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자, 빨리빨리 댓글 다세요, 빨리.
야구명가 고매저주 김덕군 브이아아 브이 헌화 같지만 깐깐나면 브이십이 항상 콧구멍님 땡큐.
지금 십억 있어. 십억 있는데 가격 들어오는 거 보고
완두콩 지티 동가 절권도이소룡 다저스롯대님 땡큐.
창들을 사드려야 되는데 이거. 하나 최공님 건 오늘 하나 사드렸잖아. 자, 임창용 갑니다. 꼬가님 거. 임창용 배포 이 강 얼마?
아비이글스 호인 이글스 케이에스 칠칠사칠 연계왕날두님 땡큐.
이거 꼬가님 얼마? 육억 사천? 어떤 거야? 이거야? 꼬가님? 육억 사천 구십 갑니다. 축하드리고요. 자, 삼억 육천육백만 원 남았어요.
레드벨벳님 땡큐.
삼억 육천육백만 원 남았습니다. 꼬가님 너무 축하드리고. 방송 끝까지 보면 이득인 거야. 꼬가님은 또 거기다가 내가 인지도가 있기 때문에. 아, 녹다미님 미안해요.
팔억짜리 조금 셌어. 미안해요. 이 팀으로 무슨 사다리를 타고 에프를 해. 팀 일단 기다려봐, 잠깐만. 자, 개투 하나 빨리 자리 하나. 댓글 달리나? 자, 김현우 구칠스에.
끝없는 한우로님 땡큐.
자, 선착순 두 명만 더 봅니다. 선착순 두 명. 경헌우. 어? 김현우 구칠스에 이강 일억 삼천삼백오십만 원. 어, 이런 거 깔끔하게 잘 써넣으신 거 너무 고맙고. 경현우. 기다려봐. 뭐야 이거. 경, 경헌호 아닌가? 구팔구 대 칠 카 일억 팔천오백만 원. 하, 추선 칠 강 박석진? 어, 이런 거 좋지. 오히려 이런 게 좋지. 한기주 공팔 구골 삼 강 이억 칠천? 아, 안영명! 아, 구배포. 오케이, 잠깐만. 안영명. 아래 거 이 강 일억 사천팔백 구십. 아, 이거 좋은데? 잠깐만. 이거는, 개투는 제가 이번에는 개투가 일지망이 아니라, 그니까, 그 뭐라 해야 되지? 일 순위가 아니라 연도가 다른 선수들을 많이 썼기 때문에 이번에는 여기에다가 안영명을 이걸로 쓸게요, 그냥. 아니다, 잠깐만. 잠깐만. 경헌호. 이 스탯이 좋은가? 얼마라 그랬지? 경헌호 칠 강? 아, 안영명 써야 되나? 이거, 이거는, 이거는 귀속이라고 생각하긴 좀 그런데?
다쿠인닥터님 땡큐.
진짜 귀속이라고 생각되는 거 하나 그냥 하나 사, 사줍시다. 한기주. 한기주 구, 공팔, 구. 이거는 뭐, 왜 이렇게 띄어쓰기를 안 해? 왜 안 지켜주면 안 해? 됐어. 이거 김현욱으로 갈게요. 어, 김현욱으로, 김현욱으로 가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딱 자기 매물도 이렇게 딱 잘 정리해가지고 올려놨기 때문에 이걸로 영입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마무리! 너무 다들 축하드리고요. 잠깐만. 귀속 판매 못하신 분들 다음 기회에 또 이렇게 할 수 있는 자리가 생긴다면 꼭 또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투수 선발 자동 라인업 들어갑니다. 야, 어떻게 임창용이 일 선발
숙제는 내일님 땡큐.
마무리 지렸다. <laughs> 마무리 지렸다. 지렸다. 마무리 지렸다. 어우, 최동원이 어떻게 아, 여러분 진짜 열심히 이렇게 참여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깔끔하게 이렇게 마무리가 잘 됐습니다. 다행히도. 다행히도 이렇게 마무리가 잘 돼서 도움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힘들었다. 또 요거를 제가 또 언제 또 뭐 여러분 지금 여기 보시는 매물 중에 필요하신 거 있으시면 말씀하세요. 드릴 거예요. <laughs> 드리고 그 돈 가지고 제가 또 뭐 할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요.
지티 림뱅 기아쓰이 기아땅 썬더님 땡쿠.
진짜 힘들게 해왔던 귀속구매 컨텐츠 마무리했습니다. 구단가치, 구단가치가 뭐야 이거?
지티 오십 브이 투 마루루님 땡.
천백억? 아니다, 아닌데? 백십억이지, 백십억. 백십억? 나 구십억 썼는데? 구십억 썼는데 왜 백십억이냐? 나 구십억밖에 안 썼는데? 개꿀. 구단가치 한 방에 백십억, 백십삼억 되기. 여러분 너무 다들 고생하셨고요. 아, 맞다. 하한가로 샀지. 이걸로 또 열심히 돈 모아보겠습니다. 너무들 다들 고생들 하셨고, 녹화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천백억이 말이 되나? 인정. 어, 생각 잘못할 수도 있지. 그럴 수도 있지. 돈이 아직 이억, 이억 삼천 남았는데, 이건 제 본캐에 투자. 녹화는 여기까지.